바꿔 얼른.
그래, 사수를 바꿔야 되겠다, 야, 진짜.
전어가
응?
없다 없다 다 빠졌어.
이야, 대박이다.
이런 대박. 새로 오라 했잖아.
잠깐. 어디 그리 내려오라고?
일로 일로 올라서 일로 일로.
차라리 올라가지.
모래사장.
와,
뭐,
세상에.
뭔, 얘들이 다 뭐여?
와.
뭐야, 이게?
야, 전갱이네다.
사이즈.
대박이네.
전갱이 사이즈도 좋네.
그러네.
오, 뭐야, 이게?
전경이잖아.
봐봐. 나 이제 깨문다.
오.
이 전갱이가 엄청 크다, 얘는.
어, 무지 크다, 이거.
응.
어.
사이즈 좋은데?
이 정도 사이즈는 무지 큰 건데?
오, 이거 봐요.
응.
응, 오.
요, 요런 좀 엄청 크네. 야, 이거 뭐,
이거 봐요.
응. 오,
응.
아까보다 더 크다 그자?
어.
오.
크다.
이게 도대체 몇,
이거는 진짜 큰데, 이거?
응.
응.
아, 아니, 이거 몇 마리가 아니라 몇 손이 들어간 거야?
응.
아이씨.
이걸 몇 손으로 해야지, 뭐, 이거.
손으로 쳐야 돼? 아, 좋다.
아니 이거 옛날 뭐야?
응.
한술이 몇 마리예요, 한술이?
두 마리.
어.
<laughs>
근데 이, 아, 그, 아.
용왕님 용왕님한테 문자 보내고 온 거 아이가 또.
이거, 이거 손으로 친다고? 어. 뭐, 고등어예요?
야.
마리수 쉬는 거야, 몇 손인지? 뭐야, 모찌는
야,
어머나, 아니, 아니, 모찌 아니, 이거.
보너스네? 야, 사이즈 좋다.
이야, 이거 진짜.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대형 사이즈.
저거요. 전갱이야, 전갱이.
어.
전기,
전개, 아니, 좀, 아,
어, 15cm?
이거 뭐,
나 손 머리, 손 버릴게. 아,
어이구.
망상하고 막 섞여 있다, 야.
아, 아, 어. 아니, 아니. 치.
망상어도 들었어?
어. 이거 망상어잖아.
어디? 아, 그러네.
아, 그거 망상어, 예. 야, 이건, 어.
야, 이거 엄청 크다.
어우, 전갱이 이거 사이즈 좋다.
오.
손맛이 야들은 좀 토독토독 치- 쳐주던데?
응.
20은 안 되고, 한 18 정도.
응. 18? 응.
18. 응,
야도,
아 욕하지 마라 그 씨.
응, 응.
고운 말 써라.
응.
씨.
응.
아무리 술 한잔 마셔도 고운 말 써야지.
자, 숭어는 수, 응, 숭어는 그 방생입니다.
아, 여, 망상어도 있고.
어.
아, 예, 썰.
예, 숭은 방생.
야, 어떻게도,
응.
망상어, 망상어도 방생.
어떡한 숭어가 방생감이 됐어.
응. 망상, 어.
어, 그거 망상어. 응.
망상어 방생.
응.
아, 장난 방생아.
어.
야, 좋다.
이야.
진짜 좋다.
많이 갔다.
응.
와, 빵 크다.
야, 정말 좋다.
응.
응.
야. 응, 그 앞에다가,
됐습니다. 예. 한 40마리 될 것 같죠?
깻묵 내가 뿌려놨거든?
응.
많이 던져놔, 던져.
야, 그냥. 열네 개, 이건데 열네 개.
응.
어.
참, 좀만 해도 꽤 크네.
두 개.
아니야, 아니야.
그, 그때 열여섯 짜리, 한 몇 마리 그, 저기, 뭐야, 뜹시다.
저전어가
와, 아니,
전어가 두 마리나.
전어가 두 마리다.
어, 어, 어.
야, 어이, 그러네?
어이!
오이.
전어가 나와.
야, 전어가 엄청 큰 전어 두 마리.
떡전어가.
야,
전어가 이 큰 놈이 있네, 아직.
전어 두 마리 큰 거.
응.
아니, 또, 저, 저, 더 한다. 아니, 아니요, 살려, 저,
아유.
안방생.
예, 가져가셔요.
아유, 두 분이서 오늘 원 없이 잡숴봐.
안방생.
오늘은 전갱이회를 지금 뜨고 있습니다.
야, 이 전갱이는 참 떠지는데.
드시려고.
저걸, 저걸 배워야 돼.
응.
응.
껍질 안 튀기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바로,
뜨고 있습니다.
새꼬시를 그냥 한번 떠볼까?
응?
전갱이 없앨까?
전갱이를 새 곳이 없애지.
없앨까?
응. 껍질째는 먹기는 하겠지.
그래, 전갱이가 그렇게 맛있대요. 이게.
지금 몇 시인데 9시 안 넘었어요.
안 남았어요.
어.
자, 지금 내가 볼 때 한 12시 된 것 같아. 어떻게 희한하게.
됐다.
오, 된다, 이제.
저거 봐.
야, 된다.
응. 응, 응.
된다.
내가 칼을 진짜 내서부터 무조건 갈아갖고 온다. 씨.
칼을 못 갈면 내 성을 간다.
전우야? 이거 반자. 응. 마무리 되는 거요? 맥, 맥주, 천맥주 하나 있는데. 소주 좀 드셔. 아유, 많이 드셔야 돼요. 어차피 뭐.
저 묵은지 있는데, 저도.
자, 이게 전갱이회입니다.
야, 산에서 묵은지를 묵혀갖고 갔어, 이거.
어, 어, 형, 형님도 김치 맛있지.
작년에 내가 묵은지 한 통 딱 하니 땡겨갖고
야, 진짜, 나 전갱이, 전갱이가 그렇게 맛있다 그러는데,
땅 뚫었는데, 4년이네.
어때요, 맛이?
확실히 찰지고 고시네.
전 주방장님 수고했다. 자,
찰져.
예?
찰지고 고셔요?
자, 그냥 그,
음, 음.
아이고.
맛있어.